어? 영순대? 혹시 영순대? <laughs> 예, 영순대? 니는 니거, 뭐 촬영했다 지금.
M만 딱.
촬영.
응.
일단은 출발이 여기야.
잠시만, 우리가 지금 뭘 하는지 일단 설명.
여기 터미널이,
안녕하세요, YJ 라포입니다. <laughs> 진짜 오랜만에 촬영을 하는데 라이딩 계획을 세웠어요. 일본으로.
근데 네가 요,
이번에는 바이크가 아니고, 내 그쪽으로 가볼까? 안녕하세요, YJ 라포입니다. 지금 저희가 라이딩 계획을 세워서 세 명이 만났는데, 성우는 서울에서 왔고 우리는 부산에서 왔어요. 용수랑 저는 부산에서 왔고, 여기가 문경 중간에서 만난 거죠.
문경.
배꼽, 우리나라의 배꼽 문경. 이렇게 라이딩 계획을 세웠는데 이번에는 바이크도 아니고 차도 아니고 자전거로 가기로 했어요. 자전거. 이게 성우가 이렇게 성심성의껏 지도를 인쇄해 왔습니다. 우리가 갈 곳을. 일단 오늘 여기서 만나서 최종적으로 계획을 세우고 이제 바로 갈 거예요. 아, 처음 가는 해외 자전거 여행이라서 아직까지 뭐 그냥 뭐 어떨지 이제 앞으로 계획을 세울 겁니다. 일단
교토 국제 만화 박물관 쳐봐봐.
바이크 아니다, 이거. 어?
투어 가야지.
문경 이쪽에 좀 투어 많이 오는 거대. 게스트가, 어?
응.
뭐, 와이라노?
자빠뜨리기만 해라. 응. 그래. 간지럽네 지금. 드디어 디데이가 돼가지고 일본으로 출발합니다. 자전거를 타고 배 타러 가야죠. 이제 여기서 MTB 타고 갑니다. MTB. 국산 MTB.
아니, 우리가 이게 좀 오늘 의미가 있는 게 배 타고 가는 게 처음이야. 해외를. 항상 비행기 타고 갔잖아. 배 타고 가는 거 자체가 처음이라서 또 설레고, 그리고 자전거 타고 간다는 게 또 처음이라서 또 설레네요. 원래는 우리가 바이크를 타려고 하고 가려고 일본에 계획을 했었는데, 아, 갑자기 약간 지금 코로나 시국이라서 바이크를 싣고 가기 힘든 상황이라서 자전거로 전환했어요. 이제 출발합니다. 일로 건너가야 되나? 도착했습니다. 국제여객터미널. 으아, 오늘 좀 많이 한산하네.
지금 여기에 그 도시락이. 아, 저?
아니, 부산에 살면서 이쪽으로는 처음 와봤어요. 처음. 여기에 발을 디딘 건 처음이에요. 아, 올 일이 없으니까. 그냥 구경 삼아 한번 와도 되는데. 풍경은 이래요. 아, 이 짐 실을 때 조금 긁힐 수 있는갑다.
아. 이게 직접 그거 가가지고 자기가 잠그는 게 아니고 그래서 가고 그런 거 아니에요?
몰라. 저렇게 포크랑 이렇게 기스 날 만한 데를 좀 감싸고 오셨네. 저기 좋아라. 자전거 타고 가는 사람 많다. 일단 우리는 도시락 여기가 몇 층이고?
네, 3층.
3층? 아, 3층. 3층에 올라오면 이게 출국장이네. 와, 자전거 많이 왔어요.
환전도 되네.
전에 검색했을 때 보니까 무슨 동호회인가 카페인가? 맞지? 거기에서 자전거 일본에 이제 자전거 여행 간다고 이제 모집을 하더라고요.
음, 음,
그거 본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온 사람들인 것 같아요. 저렇게 많이 온 거 보니까. 와, 이게 식인다. 미니벨로 접이식.
어,
저런 거는 진짜 이동하기 좋다. 점프하기도 좋고.
어.
일행인 척. 안녕하세요. 예, 일행인 척. 아, 저희 일행은 아닙니다. 예, 일행인 척.
했다가.
어디에서 오셨다 했죠? 어디?
오사카.
아니, 그, 여기 팀.
저희 에코레일.
에코레일?
예.
서울팀이에요.
예. 그 전국인데 거의 서울에서 왔어요.
아, 전국. 아, 본 것 같아요.
왜요?
저희 날짜 검색하다가 본 것 같아요. 오늘 날짜로 가시는 분들.
아, 예, 에코레일. 예.
아, 거기서 오셨구나.
20명 가요, 20명.
20명요?
22명.
저희 오사카 내려서 고베로, 예, 예. 일단 고베 쪽으로 가려고 합니다. 저희는.
예.
아, 나라로 해서.
예.
저희는 교토로 갈, 또 비가 잡혀 있던데, 날짜가.
예, 목금 비 있어요. 근데 저희도 토요일 날 저기 해서 토요일 날 배 저기 해서 일주일 코스라.
예.
근데 오실 수 있잖아요. 그냥 비 오면은 그냥 개인으로 했으면.
아니요, 우리 복귀까지 잡아놨어요.
아, 토요일 날.
배를, 예, 왕복으로. 예, 토요일로, 예.
예.
그래가지고, 있긴 있어야 되는데, 뭐, 비 맞고 타야죠, 뭐. 우중라이딩 해야죠.
비가 어떻게 오지?
안녕하세요! 안녕!
안 들리나 보다.
영수 했나?
됐다. 가자.
와, 씨.
아니, 얘는 아직 안 됐다.
안 됐다고?
5분 있다 가져간다. 일단 가란다.
아, 탈한다고?
우리 심사 중에 있다, 지금.
어쨌든.
아, 우리 그냥 거기서 10분만 늦게 출발했으면 못 갔다.
<laughs> 그럴래.
아,
이게 심사 중이라 가지고 심사 되시면 그쪽으로 지금 이메일로 연락이 오실 거예요.
예, 예. 아, 이메일로 온다고요?
반려될 수도 있기 때문에 한번
아, 인포메이션 가가 좀, 예, 아, 예, 요 가가지고, 좀, 예, 좀, 어떻게, 예, 어떻게든 해가지고 좀 말을,
저희가 빠르게 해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이거 같은 경우 비짓재팬 웹사이트에서 하는 거라서 저희가 해줄 수 없어요.
아니면 그냥 일본 가서 이걸 보여주면 안 되나요?
아니요, 이게 일단 이게 있어야지
네.
배를 탈 수가 있네요.
티켓팅이 가능하세요.
예.
이게 있어야 배를 탈 수, 무조건, 아, 무조건 파란색 떠야 되네.
네, 네. 항공이랑 달라요. 네.
어,
와, 그럴라?
이게 안 떠가지고 못 가는 사람도 많아요.
어, 많다고 해?
네. 이게 000시 대치면은 아예 안 되거든요.
어, 어,
그래가지고 당일에 못 가시는 분 많아요.
어,
아, 이거 모르고 안 하고 와가지고 지금 여기서
원래 이게 하루 전에 해야 되는
응.
어.
거여가지고.
제가 어제 했는데 나는 이거 뭐고 영문 등록증을 그거 안 하고 이것만 했거든요. 한 가지만 해가지고.
아,
난, 에 되겠지 했는데.
니 한 가지만 했다고?
어,
이게 왜냐면 지금 일본도 지금 휴무잖아요.
예.
오늘 일요일이니까.
어,
전화기가 없다면 안 돼요, 그러면.
<laughs> 그거를 저희가 알 수가
스마트폰이 없고
어,
없어요.
폴드폰을 쓴
<laughs>
아, 아, 어,
사람인데 종이로 출력했다.
아, 이게, 아니, 그러니까 이게 안 한 것도 아니고, 한 거는 명분이
음,
음,
확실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확실한데 이게 지금 시간이 걸릴 뿐인 거잖아요.
확실한데 그걸, 또 계속 새로 고침 해보고 해야 되는.
응.
저희 못 가면 이제 자전거 3대나 실었는데.
배에 실려 있어요, 지금 일본 간다고.
아, 됐네요.
됐다.
응.
와, 씨.
와, 극적이다, 진짜.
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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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
와, 씨. 와. 야, 니 진짜.
아, 미안하다, 미안.
니 씨, 일본 가자마자 밥 니가 사라, 씨.
근데 성공하고 하니까 천만 다행이다.
<laughs> 농담이다. 와, 다행이다. 빨리 가자. 늦었다, 우리.
와, 이거 뭐 있다?
밀당이 아니고, 야, 이거는, 야, 와, 갑자기 가방 실어야 돼요?
밀당이 아니고
뭐 다였습니까?
예, 다 넣어주셔야 됩니다.
지금 배 타는 것만 해도 우여곡절이 왜 이리 많노? <laughs>
등록만 하면 바로 탈 수 있는 건데.
아니, 약간 우리는 이 쉬운 길은 잘 안 간다 이거 맞지? 항상 이게 험난하고 어렵고 좀 약간 굴곡이 져야지 맞지?
일단 미안하네.
예, 아니 미안할 거 없고 이제 일본 가서 이제 비도 쫄딱 맞고 피자 먹고.
아니다, 니? 응. 이제 탈 때 다 됐잖아. 배는 처음 타봐가지고. 와, 내 뒤꿈치가 왜 이리 아프노? 와, 이 비행기랑 느낌 똑같네? 게이트 통과하는 게.
그대로 쓴 것 같은데 길이만 좀 짧아서 그렇지.
그래, 이때가 빨대, 비행기 탈 때. 똑같구나. 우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빨리 왔네. 어차피 이어서 기다리네. 기다린 거 맞지? 와, 근데 배 진짜 안 흔들린다. 맞지? 지금 바다에 떠 있는 거잖아. 갈 때 또 어떨지 모르지. 우리 멀미약 안 샀네.
가면
544호. 와, standard A룸. 맞네. 8명짜리네. 8명짜리인데.
최대 뭐 맥심 8명까지.
아, 여러 명.
최대 8명짜리인데 우리가 3명만, 3명 단독으로 쓰고. 이야, 씨.
예세 가져가나?
응? 내 챙겼다. 장가라. 열쇠 니가 챙기라 해놨어. 잠그고 나가자. 일단 시원한 맥주 한 캔 마시러 갑니다. 저 갑판장 가가지고 바다도 한번 보고 배도 살짝 둘러보고 옆방은 어떻게 지내는지 한번 보고. 아, 화장실 이었네.
예.
와, 오륙도 보이네.
이제 이 정도 이제 흔들리는데 배멀미 아 얘기 꺼내지 말았지.
아예 얘기도 꺼내지 마.
맞아.
요 멀미약 하는 거 물어보지.
아, 좀 꺼내지 말라니까, 말 자체를.
꺼내지 말자.
아, 그러지 말까.
아, 이쪽으로 지나가구나. 응. 오륙도만 보면 오륙도 돌아서는 그래서 그 노래가. 아, 우리 집 지나갈 때 인사 안 했다. 아, 맞네. 우리 집 보일 건데. 아, 인사 안 했다. 씨.
와, 드디어. 와, 새벽인데 좀 춥네요. 드디어 일본에 저희 목적지 오사카에 나와가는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새벽 5시 50분쯤 됐습니다. 사람들이 다리 밑에 지나가면서 물 나왔나 봐요. 자다 일어나서 바로 나와가지고 지금 일출을 보려고 올라왔는데 이뻐요. 일단 인터넷이 계속 안 되고 있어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고 있었는데 배 안에서. 아까 처음에 한국에서 이제 부산에서 출발했을 때 배가 엄청 흔들렸어요. 진짜 너무 많이 흔들려가지고 다들 멀미한다고 막 누워 자기만 했는데, 지금 이제 도착하기 몇 시간 전입니다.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폰 놔두고 왔네.
TV 있네. 일단 배에서 조식 먹으러 내려왔습니다.
밥도 있고 빵도 있고.
나오긴 나오네. 와, 드디어 배에서 내렸어. 와, 부둣가네 완전. 부둣가라서 지금 여기서 버스를 타고 가나봐요. 트레일러도 싣고 넘어왔네. 일본 차. 니 부지런히 찍어라. 버스 왔네. 아주머니다, 기사님. 봤나? 거기가 100m 정도. 버스 타고 저만큼 있고 보이겠어?
저도 가져왔어. 저도 그만큼.
그냥 사람 몇 명 세워갖고 이쪽으로 오세요 하고 정지시키고 지나가고 이렇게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위험하다고, 맞지? 그렇게 거리 이동 못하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나도 버스 탄 기억이 없다니까.
그 시간에 벌써 왔겠다, 맞지?
이제 여기서 또 수속.
아, 수속해야 되네.